네, 안녕하십니까. 드래곤 의사 JDJD입니다. 오늘, 네, 지난번에 다크프로스티를 하나 풀었는데, 10렙까지 키우긴 했는데, 오늘은 30렙 찍기로 하였습니다. 네, 이제, 제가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불의 산. 그래? 그렇지. 다크프로스티, 원래 프로스티 만들 생각이었는데 알조합을 실수로 다 바꿔가지고 다크프로스티가 나와서 말이죠. 좀 안 좋은데? 최대한 조심해서 키워야 하는데. 불의 수호자 같으니라고. 안 되는 공격력 타입인데. 뭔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뭐 그렇다 치고 뭐 계속 하는 게 중요하니까. 저기 가서 해. 동석이는 방. 저희 방에서. 그래. 그래. 이때. 그래, 당연히. 와일드보 돼지 같은 뿔뿔이를 보는. 언제 안 해? 아, 언제 알겠다. 저한테도 멤버가 몇 명 있는데 지금은 혼자 찍는 것 뿐입니다. 그러고 보니 언제 모인다 했더라. 다음에 아마 처음 보게 될 겁니다. 어제 맥스 그래도 한 개. 프로스티 30렙 찍은 다음에 모마를 찍어볼까? 그래. 뭐 하긴 뭐 나쁘진 않긴 하지. 맥스가 안 뜨니까 진짜 아까보다 능력치가 낮아. 이거 오히려 손해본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자주 있는 일이지. 아, 다크프로스티 15렙 50렙짜리가 53이다 공격력. 아, 숨차. 뚜루두 뚜루두 뿜 뿜 뿜 뿜 뿜 뿜. 역시 다크프로스트는 지는 일이 없단 말이지. 저기 낮아서 아까 말이지. 어둠의 점 하나 만들까? 그래도 좀 다른 건 낮아도 되는데 공격형이니까 좀 공격 좀 높아져야 돼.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무스. 그치. 이렇게 점 뜨면 얼마나 좋냐. 드르드르. 40렙 찍으면 캡슐 대전에 한번 나가볼까? 다크 프로스트로는 처음 나가보는 거니까. 다른 걸로는 이미 많이 나갔지. 그래, 얘 실력도 확인할 겸 10렙 찍으면 나가지. 이음 상당히 괜찮은데, 데빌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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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틈에가 안 떴다. 왜 자꾸 몬스터가 안 나오냐? 그치. 늑대검사. 늑대검사는 공격형으로 하는데 왜 이래 놨냐?
아실랑가 모르겠지만 그 어둠 만드는 방법은 이 방랑상인의 공인의 방 체력이 그 두 개씩 사서 역시 끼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네. 뭐라도 하나 팔까? 난 지금 제일 중요한 체력. 이렇게 두 개를 산 다음에 현실집에 들어가서 아이템 강화 누른 다음에 살리고 어딨나? 체력이 제 아까 샀던 72개 더하기 70. 확률은 20%. 망했다. 돈이 모자라. 이거 팔아야겠지. 렉 먹었나? 된 건가? 아이씨, 모자라. 됐다. 어째 저기가 비싸다. 어쨌든 난 상인한테서 산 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20% 확률로 어둠이 나옵니다. 안 돼!